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이렇게 심오하게 그 사회적 문제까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. 다만 어, 저는 감독님 전작을 봤고요. 그 전작에 매료돼서 어, 이 작품을 사실 뭐, 뭐 비중이 작다고도 하시겠지만 저한테는 주인공이었습니다. 네. 아무튼 저는 그래도 저한테 기회를 준 감독님한테 감사드리고요. 어, 그 어떤 사회적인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한 것까지는 제가 생각을 못했는데 그래도 의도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 영화를 통해서 음, 관객들에게 그런 문제에 대해서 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던진 거는 음. <laughs> 죄송합니다. 지금 말주변이 없어가지고.
예, 고맙, 고맙습니다. 어, 이제 주인공.